리틀 투니. 야호! <laughs> 구독 구독 잊지 마래. <laughs> 꼭 가고 싶은 학원이 있어요.
거기 새로운 학생 들어오세요.
저 선생님, 이 옷 입어야 하나요?
발레를 할 땐 꼭 입어야 해요.
너무 부끄럽다, 꿀.
자, 수업 시작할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꿀, 하나, 꿀.
하나, 둘, 하나, 둘,
턴.
턴.
다! 발레 너무 힘들다, 꿀.
어? 금돼지, 니 어디 갔다 오노?
나 발레학원 갔다 온다, 꿀.
네가 발레를 한다고?
웃지 말라, 꿀. 나도 엄마가 억지로 시켜서 한다, 꿀.
아유, 니도 글라. 나도 피아노 학원 억지로 간대. 이래 작고 귀여운 손가락이 4개밖에 없는데 무슨 피아노를 치노?
아, 귀여운?
<laughs>
근데 콩순이 손에 왜 그렇게 때가 꼈냐, 꿀?
으이구, 들어봐라. 손 좀 깨끗하게 씻고 다니라.
아니거든. 그림 그리다 물감 묻은 거거든.
너 완전 그림에 소질 없지 않냐, 꿀?
그래서 학원 다니잖아.
아, 그래. 그림 실력은 좀 늘었나?
어? 이거 오늘 그린 거냐, 꿀?
잠깐, 안 돼!
주제가 괴물 그리기 같은 거냐, 꿀?
내 얼굴 그리기거든.
네? 아, 신비, 잠깐! 니 왜 그렇게 바쁜데?
아, 나 요즘 새로운 학원 다니느라 정신이 좀 없었네. <laughs>
뭔가 되게 기분 좋아 보이는데? 진짜 학원 가는 거 맞아?
맞대. 네가 그렇게 신나게 학원 갈 리가 없는데.
아, 뭐래? 나 학원 엄청 좋아하거든.
어떤 학원이길래 그렇게 좋아하냐, 꿀?
비밀, 비밀이지롱. <laughs>
뭐야, 친구끼리 그런 건 알려줘야지.
안 돼! 나 혼자만 다닐 거다. 나간다. <laughs>
이상하네. 그럴 리가 없는데.
뭔가 수상해.
자자, 오늘 줄넘기 대회에서 상 받은 친구가 있어요.
어? 누구지?
누구야? 대단하다.
신비, 나오세요.
네, 저요.
신비요?
모두 신비에게 박수 쳐주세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신비, 요즘 키도 부쩍 큰 것 같고 더 잘생겨졌네.
선생님, 저 원래 잘생겼거든요. <laughs>
응, 들어가.
대체 무슨 학원 다니길래 저렇게 달라졌냐, 꿀?
그러게, 정말 궁금한데?
슉!
슉.
슉! 자자, 내 뒤에 바짝 숨어라.
알겠다, 꿀. 들키면 안 된다, 꿀.
저긴가 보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
헐, 여기 뭐냐, 꿀?
놀, 자, 학원.
선생님, 오늘은 또 뭐 하고 놀까요?
자, 여기 벽에 마구마구 그림 그려봐.
네? 여기 벽에 그림 그려도 돼요? 집에선 안 되는데.
여기선 맘껏 놀아도 돼.
우와, 선생님 너무 좋아요. <laughs>
다들 춤출 준비됐나?
오케이.
오빠 오빠 오빠야 여기 여기 모여. 언니 언니 언니야 여기 여기 모여. 엄마 엄마 엄마야 아빠 아빠 아빠야 모두 모두 여기 모여. 하나 둘 셋 넷. 발을 벌려 흔들어봐 엉덩이를 실룩실룩 발을 맞춰 모두가 한 마음으로 춤을 춰. 오빠 오빠 오빠야 여기 여기 모여. 언니 언니 언니야 여기 여기 모여. 엄마 엄마 엄마야 아빠 아빠 아빠야 모두 모두 여기 모여. 하나 둘 셋 넷. 이리 나와 춤춰 우리 모두 쿵짝. 이리 나와 춤춰 우리 둘이 쿵짝. 이리 나와 모두 모여 쿵쿵짝짝. 신나게 즐겁게 쿵짝쿵짝 쿵쿵짝.
부끄러워 하지 말고 모두 모두 리듬에 맞춰 요리조리 흔들어 한 마음으로
춤을 춰. 오빠 오빠 오빠야 여기 여기 모여. 언니 언니 언니야 여기 여기 모여. 엄마 엄마 엄마야 아빠 아빠 아빠야 모두 모두 여기 모여. 하나 둘 셋 넷. 오빠 오빠 오빠야 여기 여기 모여. 언니 언니 언니야 여기 여기 모여. 엄마 엄마 엄마야 아빠 아빠 아빠야 모두 모두 여기 모여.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laughs> 내가 좋아하는 타잔 옷 입으니까 너무 신난다 꿀.
내도 피아노보다는 노래 부르는 게 더 좋대.
오, 콩순이 그림이 뭔가 느낌이 있는데.
나 완전 필 받았다고. 놀자학원 최고다.
구독하기 눌러야 돼.
이것도 못 누르나?
구독하기 눌러야 돼.
눌러 눌러.